개운하지만 매운 치약은 이제 그만! 미국산 페퍼민트 오일 함유로 자극 없이 부드럽고 개운한 코랄치약. 수분이 많아 물 묻히지 않아도 촉촉하고 풍성한 거품. 어느 곳에 놓아도 좋은 감각적인 디자인. 유기농 허브 추출물 함유로 입안 가득 감도는 허브의 은은한 청량감. 비타민 B 함유로 잇몸 질환 예방. 핸드크림? 아니, 치약. 예쁜데 성분도 좋고 사용감까지 좋은 코랄치약 가든 민트향.